자, 십육 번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저 식을 만족한대요. 에프 삼을 구하여라. 그럼 일단 우리가 아는 것처럼 자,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저 식을 만족한대. 에프 삼을 구하래요. 그럼 일단 이것 좀 해석을 해봐야죠. 그쵸? 여기 보면 분모가 어디로 가니? 영으로 가지, 그치? 여기도 분모가 어디로 가? 영으로 가. 근데 극한이 딱 존재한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도 영, 여기도 영이라는 소리죠. 그치? 그럼 에프엑스가 일단 x 플러스 일은 인수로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도 하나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. 그쵸? 근데 얘가 몇 차인지 모르니까 여기를 ax 플러스 b 이렇게 줘버리면 삼 차함수라 그랬으니까 딱 삼 차 완성됐잖아. 그치? 최고차항도 a로 들어갔고요. 자, 그럼 요 식을 그대로 해서 a랑 b를 찾을 거야. 그럼 여기다가 넣어주고 다시 넣어주면 계산할 수 있겠지, 그치? 자, 요 식을 일 번이라고 하고요. 여기 있는 식을 이 번이라고 해볼게. 자, 그럼 일 번부터 계산을 해볼게요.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 분의 에프엑스니까 저게 총째로 들어가잖아, 그쵸? 그럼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ax 플러스 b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, 그죠? 자, 그러면 약분해봐봐. 얘랑 얘랑 지워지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 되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치? 근데 얘가 문제에서 몇이래? 마이너스 삼이래. 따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몇이다? 일이다. 이런 식 하나 얻었네요. 자, 똑같이 이 번 계산하는 거야, 이 번. 야, 얘는요. 똑같이 아까처럼 들어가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한 번에 계산할게. 우리 눈으로 할 수 있잖아. 이번엔 뭐가 지워지겠어? 여기 가운데 있는 x 마이너스 이가 지워지겠지, 그치? 그럼 이 대입하면 여기다 이 대입이니까 얘는 삼으로 가고요. 바로 할게. 여기는 삼으로 가고요. 여기다가 이 들어가면 이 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이게 마이너스 육이다. 요, 요 말이잖아, 그치? 자, 그러면 여기서는 따라서 마이너스 이, 아, 그냥 이 에이 미안. 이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. 돼요? 자, 그럼 이거 열심히 연방만 해주면 되잖아. 두 개 뭐 하면 없어지니? 딱 빼주면 없어지죠. 빼주면. 그럼 얘에서 얘를 빼면은 삼 에이가 되고요. 는 얘에서 얘 빼니까 마이너스 삼 돼서 a는 마이너스 일이다. 이거 하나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여기다 집어넣을게. 마이너스 일. 그럼 여기가 플러스 일이 되지. 그럼 b는 영이면 되죠. 그냥. 된 거야. 맞니? 자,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들어가면 이 에프엑스가 뭐였단 소리야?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여기가 마이너스 x가 되고 얘는 끝났잖아. 그냥 요거잖아. 그치? 그럼 얘는 이쁘게 쓰면 마이너스 x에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식이었던 거야. 되죠? 자, 그럼 우리가 봐야 되는 게 결국 뭐다? 마지막 에프 삼을 구해라 요거잖아. 그쵸? 그럼 에프 삼은 저기다가 삼 집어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삼에다가 곱하기 삼 집어넣으면 여기는 사가 되고요. 삼 집어넣으면 일이 되네요. 그럼 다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지. 그래서 답 몇 번에 있어? 사 번에 있죠.